자, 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자, 오늘도 우리 수익 보신 분들, 어, 수익 인증해 주신 것을 먼저 보여드리고, 예, 그 다음에 바로 분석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초록뱀이에요. 초록뱀. 오늘 수익이 많기 때문에 그냥 언급만 하고 넘어갈게요. 자, 우리바이오 수익 축하드립니다. 삼십 퍼센트입니다. 우리바이오 이십 퍼센트, 어, 거의 이십일 퍼센트. 유나이트 제약이 완전 대박이 났습니다. 지금 뭐 유튜브에서도 영상 보셨을 텐데, 음, 요거 완전 대박이 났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 말씀드립니다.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에요. 뭐 오천만 원부터 시작해서 요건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 오늘 유니크까지 해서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이제 뭐 저도 저런 종목을 참 이렇게 뭐 잘 했으면 좋겠는데, 예, 저는 좀 그 안정적인 종목 위주로 좀 하는 편이다 보니까 경남제약 이후로는 백 퍼센트 이상 종목이 <laughs> 일단 안 나오고 있네요. 자, 위더스제약 오늘 절반 매도했고요. 자, 위더스제약 수익금이 좀 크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 회원분들 제가 일 차 매도하고 오늘 바로 상승이 나와서 바로 매도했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어제 매도, 어제 매수해서 오늘 매도한 거기 때문에 수익 금액이 조금 작긴 합니다. 음, 그리고 윌비스 오늘 급등이 나와 주었는데 더 갈 거라고 생각을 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역시 전략 매도는 하지 않았습니다. 자, 위더스제약, 윌비스, 위더스제약, 윌비스. 그리고 이제 유니크, 예, 이것도 제가 비중을 계속 늘려갔던 종목이기 때문에 수익금이 꽤 큽니다. 한솔 홈데코가, 아, 저는 엊그제 팔았는데 어제 팔았나? 한솔 홈데코 어, 아마 어제 그저께 팔았을 거예요. 아, 근데 상한가를 연속으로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아, 내가 뭐가 돼? 지금 <laughs> 회원분들이 너무 아깝다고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예, 요거. 그리고 윌비스, 에, 아이에이까지. 오늘 아이에이가 급등이 나와 주었습니다. 이분이 되게 고점에 물려 계셨는데, 음, 제가 평단가를 많이 낮춰놨어요. 한번 튀었을 때 여기까지 상승이 나오겠다 하는 그 지점까지, 예, 제가, 어, 이렇게 조금 평단가를 낮춰놨습니다. 자, 위더스제약 수익 축하드리고요. 위더스제약, 아이에이, 위더스, 윌비스, 텔레치스. 텔레치스 오늘 전략 매도했습니다. 예, 요거 상한가까지 올라갔거든요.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었는데, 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왜냐면 브이아이 가격에 한번 팔고 나머지를 제가 가지고 간 거였거든요. 음, 그게 조금 아쉽지만 나름 수익을 괜찮게 먹고 나왔습니다. 자, 위더스제약 그리고 글로벌 에스엠까지 해서 다시 한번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윌비스, 위더스제약, 글로벌 에스엠. 글로벌 에스엠은 반짱깨주예요. 바, 아, 이거 인종 표현 이러면 안 됩니다. 반중국주입니다. 예, 중국인이 대주주이기도 하면서 뭐 국내인도 같이 지분을 쉐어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차트가 참 좋아. 그래서 제가 원래 중국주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거는 반중국주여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음, 자, 그래서 오늘 초록뱀 제가 분석을 드리기로 했는데 유명한 종목이죠. 예전에 무한도전에서 정준하로부터 노홍철이 추천을 받은 종목이 초록뱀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왜냐면은 거침없이 하이킥을 어, 제작했던 제작사가 초록뱀입니다. 예, 근데 주가가 엄청 이때 뭐 꼭지에서 산 것 같아요. 꼭지에서. 이거 보세요. 쭉 빠지고 원래 주가로 되돌아온 다음에 여기서부터 움직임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초록뱀 분석을 할 때 음, 여기 천삼백팔십 원대 여기가 지지라인 바닥 일 차 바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바닥권에서 거의 뭐 한 반년을 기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갈 때 된 거라고 좀 봅니다. 왜냐면 어, 매집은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그래서 초록뱀은 제 생각에 더 올라갈, 여기 삼천 원이 매물대거든요. 삼천 원이. 예, 근데 얘가 지지라인이 제 생각에는 한 여기 어, 이천오백 원 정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육백 원 정도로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저점 잡는 게 제일 낫습니다. 오늘 저점이 이천오백육십오 원이거든요. 여기 이탈 없으면 얘는 지지 만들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어, 여기 갭으로 얘가 떠준 부분이 있어요. 여기. 예, 그래서 한번 이탈을 만들 수도 있겠네요. 만들었다가 한번 이천이백 원대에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일단 제 생각은 일 차는 이천육백 원대 반등이 한번 나오고요. 이천육백 원대가 이탈이 나와버리면 그 다음에 이천이백 원대에서 반등 자리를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래량이 이거 딱 확대해보면 알 수 있죠. 음, 과거에 비해서 거래량이 엄청 많이 터진 것을 알 수 있는데, 어, 이제 좀 올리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크게 보입니다. 추세를 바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식 투자에 대해서 야, 이런 개잡주를 왜 해? 개잡주가 아니라 실시간으로 주가의 움직임과 주가의 가치, 그 기업의 가치가 바뀌고 그 기업의 바뀐 과-, 가치는 주가에 반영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항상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가장 좋고요. 뭐 어제 안 좋았던 종목도 오늘 갑자기 좋아질 수도 있는 거고요. 어제 좋았던 종목이 하루 만에 악재로 인해서 갑자기 안 좋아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예, 너무 그렇게 조금 이렇게 무작정 이 종목에 대한 믿음을 갖는 것은 좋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초록뱀이 어떤 이슈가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 구월 십일, 구월 십일. 아, 이게 전환사채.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BTS 드라마 제작을 하는데 초록뱀이 대주주로 한대요. 야, 이거, 야, 참. BTS 빌보드 합 일 위 경제 효과 일 점 칠 조 입영 연기 기대. 입영 연기 해야지 뭐.
어, 푸른 하늘을 제작하는 초록뱀, 어, 방탄소년단의 학창시절과 아이돌 그룹 데뷔 과정을 담은 드라마 푸른 하늘, 요거 제작하는 초록뱀. 이거는 상당히 크겠다. 이거 나왔다면 다 볼 거 아니야. 일단 아미들은 다 보지 않을까? 어, 이거 엄청날 것 같습니다. BTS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매출 규모, 한국은행, 투입 산출표, 관세청 수출입, 무역통계, 구글 트렌드 검색, 다이너마이트가 유발할 경제적 파급 효과를 총액 일조 칠천억으로 추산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예, 더불어민주당 이거는 뭐 필요 없을 것 같고, 활동 기간 얘네들은 솔직히 연기를 해줘도 그 누가 토를 달 수 있을까요? 음, 다 그냥 뭐, 뭐 저 정도는 연기해줘야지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도 그럴듯이 엄청난, 어, 경제 효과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여기 스카이 이엔엠 초록뱀 미디어로 최대 주주 변경 이렇게 돼 있는데, 스카이 이엔엠도, 어, 얘도 상장사예요. 예, 상장사고, 음, 이 회사도 지금 상당히 좋은, 그러니까 초록뱀이 지금 돈을 잘 버는 제작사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씨비도 그렇고, 야, 우리들 휴브레인이 오십억 규모의 초록뱀 씨비를 취득을 했나? 자, 볼게요. 초록뱀, 초록뱀 전환사채 발행 결정, 우리들 휴브레인 오십 규모. 그러네, 우리들 휴브레인이, 어, 취득을 했네요. 자, 그래서 어쨌든 초록뱀은 BTS 요 효과를 톡톡히 볼 겁니다. 아무래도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또 아이피오를 하지 않습니까? 오늘 카카오게임즈 아이피오 한 거 보셨죠? 상한가 예, 바로 따상 말아 올려줬습니다. BTS 방탄소년단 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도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초록뱀은 지금 이슈가 아직 죽지 않았다. 예, 그래서 얘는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이천오백 원 그리고 이천이백 원 이 두 개에서 반등이 나온지를 보면서 예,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아직 제 생각에는 물량 털고 나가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기서 나오는 물량을 받아먹다가 더 이상 물량이 안 나오면 낮춰서 손절 물량 받아먹고 올릴 확률이 좀 높다고 봅니다. 고점 종목, 특히 상한가를 이렇게 거의 두 번까지 말아 올린 종목은 대부분 이런 패턴이 나와요. 그래서 만약에 더 가, 더 가려면은 어, 그냥 바로 말아 올렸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천오백 원대에서 반등이 나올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초록뱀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자 추천 종목은 방탄소년단 이슈도 있으니까 에스엔라이프 디자인으로 가겠습니다. 이 종목이 어, 여기 매집봉이 있어요. 매집봉들이 여기 기준봉 그리고 요 뒤에 게 매집봉. 예, 그렇기 때문에 매집봉 한 번 더 매집봉의 꼭지를 한번 칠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당장 내일도 얘는 그 반등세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단타로 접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당연한 얘기지만 저희는 수익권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단타로만 접근하세요. 스캘핑으로만.
제가 책임져 질 수 없습니다. 예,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고가 종목 아니고 아래에서 치고 올라오는 종목, 예, 요거 내일 한번 공략해 보세요. 자, 그래서 오늘 초록뱀 종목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